안녕하세요. 지속가능성과 대두 부분의 연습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문제 풀이를 하기에 앞서서 간략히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면, 사실 직장생활을 하시면서 온라인 강의 듣고 이러한 시험을 준비하시는 것이 상당히 시간적, 정신적으로 피로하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지속가능성 부분은 가능하면 이 연습 문제만 열심히 보셔도 별 어려움이 없으시도록 출제 방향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하겠습니다. 문제 1. 지속가능한 농업 생산이 필요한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1번 전 세계 인구 증가와 미래 세대를 위한 충분한 식량 공급, 2번 차별화된 농업 생산물을 통한 이윤 극대화, 3번 농업 관련 법령의 요구사항을 준수하기 위함, 4번 수출국의 생산자 보호. 자, 뭐 사실 따지고 보면 모든 것이 다 답이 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적절한 것이라면 첫 번째, 전 세계 인구 증가와 미래 세대를 위한 충분한 식량 공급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문제 2번. 다음 중 지속 가능한 대두 생산을 위한 미국 대두 생산자들의 성과들이 아닌 것은? 1번 생산량과 수확량 증가, 2번 자원 효율성 개선, 3번 100%에 가까운 농가 참여도, 4번 경운농법 등 전통적인 경작 방법의 고수. 자, 이건 약간 좀 트릭이 들어있는 문제였는데요. 가능하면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토양 표층을 보존하기 위해서 경운을 하지 않고 땅을 갈아엎지 않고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4번 경운농법 등 전통적인 경작 방법의 고수, 이것이 좀 틀린 것으로 보이겠습니다. 문제 3. 미국 대두 지속가능성 인증 규약에는 네 가지 주요 지침이 있는데 이 중 습지, 초지, 산림, 철새 등을 고려한 지침은 무엇인가요? 1번 생물 다양성, 고탄소 발생에 대한 통제 방안 및 규제, 2번 생산 방식에 대한 것, 3번 공공 및 노동자의 보건복지, 4번 지속적인 생산 관행 개선과 환경보호. 자, 4번도 뭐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뭐 습지, 초지, 산림, 철새는 당연히 생물과 관련되니까 생물 다양성, 고탄소 발생에 대한 통제와 규제 아닐까 싶습니다. 1번이 답이 되겠고요. 4번 미국 대두 지속가능성 인증서 발급과 관련된 다음의 내용 중 맞지 않는 것은입니다. 자, Soy Export Sustainability가 수출 물량별로 관리하여 인증서를 발급한다.
2번 인증서 발급을 위해 소정의 발급 비용이 있다. 3번 구매자의 요청에 의해 공급사가 SES 웹사이트를 통해서 제공한다. 4번 귀사의 지속가능성 준수를 위한 증빙 자료로 사용할 수 있다. 자, 아직까지는 미국 대두협회가 하는 프로그램에 참가자들이 비용을 내시는 일은 없습니다. 따라서 2번 인증서 발급은 무료입니다. 2번이 답이 되겠고요. 문제 5번 다음 중 미국 대두 지속가능성 인증 규약의 감사와 국제인증에 대하여 맞지 않는 것은입니다. 1번 미국 대두 생산자들의 95% 이상이 미국 농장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으며 감사 대상이다. 2번 연례 내부 감사는 생산자가 실시한다. 3번 제3자 감사는 미국 농무부가 매년 실시한다. 4번 미국 농무부가 국제인증을 한다. 자, 정답은 4번. 감사까지는 USDA가 합니다만서도 국제인증을 위한 인증서는 SES에서 발급을 합니다. 문제 6번 다음 중 미국 대두 지속가능성 인증규약의 실질적 혜택이 아닌 것은 1번 귀사의 유기농 제품 생산을 돕는다. 2번 최종 소비자의 커져가는 환경적 욕구를 만족시켜준다. 3번 정부의 식품안전 및 식량 안보 우려를 해소할 수 있도록 귀사를 지원한다. 4번 귀사 브랜드에 대한 최종 소비자의 선호도를 높인다. 자, 지속가능성에 대한 맨 처음 설명을 말씀드릴 때 우리 미래 세대가 인구는 늘어나는데 경작지는 제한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저희가 어떤 특정한 이러한 유기농 제품만을 고수한다면 미래 세대의 수요를 맞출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1번 유기농 생산을 돕는다가 그 혜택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 7. 지속가능한 미국 대두 로고 사용 조건으로 맞는 것은 1번 누구든 계약서와 무관하게 사용할 수 있다. 2번 식용유 등 대두 가공품은 사용된 대두의 60% 이상이 지속가능한 원료여야 한다. 3번 로고의 색상, 크기 등의 제한이 없다. 4번 로고 사용 시 소정의 라이선스 비용을 납부해야 된다. 자, 첫 번째 것은 계약을 해야만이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로고 크기, 색상 등에는 사실은 제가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만 이거는 변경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정의 라이선스 비용, 저희 미국 대두협회에서 하는 프로그램에는 비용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따라서 두 번째, 가공품의 경우 사용된 대두의 60% 이상이 지속가능한 원료여야 한다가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8번. 대만의 식품업계가 지속가능한 미국 대두 로고를 다양한 식품 포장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 중 현재 이 로고가 부착된 제품은 어느 것인가? 과자류, 어묵, 콩기름, 프라이드 치킨인데요. 뭐 이거는 내용을 들어보신 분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콩기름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입니다. 2015년 UN 회원국들 모두가 채택한 인간과 지구의 지속적 번영과 공존을 위한 청사진이 제시된 요구사항은 무엇인가? 자, 다 영어 약자로 써놔서 약간의 혼선은 있겠습니다만 SSAP는 Soy Sustainability Assurance Protocol, 미국 대두 지속가능성 인증 규약이고요. 두 번째 ESG, Environment Social, 그다음 Governance 되겠고요. SDG는 Sustainability Development Goals가 되겠고, 네 번째는 SUSS, Sustainable US Soy입니다. 그래서 UN에서 정한 요구사항은 SDG, 지속가능성 개발 계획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네 가지 모두가 다 SDG와 관련은 됩니다만 UN의 그 지침은 SDG가 되겠습니다. 문제 10번. 다음의 국가들 중 미국 대두 지속가능성 로고를 부착한 제품이 아직 없는 국가는 일본, 대만, 한국 3개국 모두 이랬는데요. 일본과 대만에 대해서는 이미 설명을 드렸고 한국을 설명을 못 드렸었죠. 아직 안타깝게도 한국에서는 이 로고 사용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그 설명을 못 드렸는데요. 지금 그 ESG라든가 또 지속 가능한 식품 공급 등에 관심이 많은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 한국에도 이 로고가 붙은 제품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께 그 지속 가능성과 대두의 설명과 연습 문제 풀이를 다 마쳤고요. 이 Soy Oil Master Program 테스트에 최소한 이 지속 가능성 부분만큼은 큰 고민 없이 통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